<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욥기 15장 17절부터 35절입니다. 15장부터는 욥과 세 친구들의 두 번째 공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15장 전반부에서 욥의 첫 번째 친구 엘리바스가 두 번째로 입을 열어 욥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욥이 고백한 스스로를 의롭다고 한 그 부분으로 인하여 너의 말이 스스로 너를 정죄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너 혼자 모든 이 세상의 지혜를 가졌느냐라고 반문하며 욥을 꾸짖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욥이 온전한 삶을 사신 예수님의 그림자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기 시작하시면서 본인을 당당하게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종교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경쟁 상대로 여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죄인으로 지목하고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종교 지도자들과 경쟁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과 싸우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답을 해주시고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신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이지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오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길, 말씀하신 그 복음의 길을 걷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를 세우시고 복음을 가르치시며 드러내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때에 우리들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향해 경쟁 구도로 바라본 것처럼 욥의 세 친구들도 욥의 고백을 가지고 경쟁 구도로 그의 지혜를, 그의 고백을 깔아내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엘리바스가 본인의 지혜를 욥에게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사실 욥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누구의 지혜가 맞는지 따지는 경쟁자를 필요한 것도 아니요, 욥의 고백을 분석해 줄 자도 아닙니다. 다만 욥과 함께 알 수 없는 그의 현재의 고난을 견뎌줄 자가, 함께 해줄 자가 필요할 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안에는 수많은 경쟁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경쟁 구도는 바로 자녀들의 경쟁입니다. 우리는 어느 때부터인가 대학이, 직장이 인생의 성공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세상의 기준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경쟁은 서로를 발전시키는 건강한 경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죽이는 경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을 위로하기 위해 좋은 마음에서 아주 먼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7일 동안 함께 침묵하며 그와 함께 견뎌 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덧 위로는 사라지고 관계도 사라지고 원칙만 남게 됩니다. 세 사람이 돌아가며 욥의 고백을 분석하고 그를 죄인으로 몰아세웁니다. 하나님은 욥도 그리고 세 친구들도 함께 성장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들 모두에게는 각자의 다른 삶의 속도가 있고 각자가 다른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은사로서 한 달란트 또는 두 달란트 또는 5달란트를 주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왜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는 한 달란트, 누군가에게는 5달란트를 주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지만 우리들 모두가 각자의 삶의 속도에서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서 스스로의 길을 묵묵히 복음을 붙들고 걸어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고 진리를 더욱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엘리바스는 본인의 지혜를 매우 특별한 지혜다라고 말을 하며 욥을 죄인으로 몰아세웁니다. 혹시 엘리바스 모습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가족에게 대하는 태도 또는 이웃들에게 대하는 태도는 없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는 사람으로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각자의 믿음의 여정 속에 다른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더불어 함께 묵묵히 그들을 위로하고 인커리지하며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리바스가 본인의 지혜가 매우 특별한 지혜다라고 강조합니다. 두 번째는 엘리바스는 욥을 죄인으로 단정 짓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엘리바스가 본인의 지혜를 매우 특별하다라고 강조합니다. 17절서부터 19절입니다. 정말 그의 지혜가 특별한 지혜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17절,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18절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19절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17절에 엘리바스는 욥에게 본인이 경험한 지혜를 들으라 라고 전달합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내가 본 것을 너에게 말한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8절에 그것은 바로 조상들이 전해준 지혜가 되는데 19절에 보시면 그들에게만 있는 지혜, 즉 외부 사람들에게는 드러나지 않은 지혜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본인이 경험한 그 지혜는 특정한 조상들로부터 이어받은 지혜가 되는데 그 지혜는 세상 밖에 어느 누구에게도 드러난 적이 없는 매우 특별한 지혜다. 그러니 너는 나의 지혜를 반드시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말하는 그 특별한 지혜는 무엇이 될까요? 그것은 20절서부터 자세하게 엘리바스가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인과응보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 지혜는, 그 삶의 법칙은 어느 누구나가 다 아는 지혜다라고 욥이 이미 답한 부분입니다. 특별하다기에는 너무 보편적인 삶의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4장에 처음으로 고백할 때에도 본인의 경험을 매우 특별하게 여기는 자였습니다. 그는 자기 세상에 갇혀 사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는 욥을 통해 드러난 의인의 삶의 고난을 보지 못합니다. 오히려 본인의 경험으로 욥을 정죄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엘리바스가 본인의 지혜를 매우 특별한 지혜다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그의 지혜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부분은 엘리바스가 욥을 죄인으로 단정 짓습니다. 20절서부터 35절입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에는 정해졌으므로 21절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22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23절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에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24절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25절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26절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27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28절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서 거주하였음이니라. 29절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30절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31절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32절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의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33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34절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35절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20절부터는 엘리바스가 말한 본인의 특별한 지혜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의 지혜는 특별한 지혜가 아닙니다. 20절에 보시면 악한 사람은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간다라고 말을 하고 그들의 삶의 연수는 매우 짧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악인은 잠시 평안함을 누릴 때도 있지만 반드시 멸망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욥을 꼬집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에 어둠과 죽음의 칼날이 그 악인들을 항상 기다릴 것이고 23절에 항상 배고픔 속에서 굶주려 음식을 찾아다닐 것이며 그들의 멸망의 날이 스스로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부분 또한 욥이 본인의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고백을 꼬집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의 징계의 법칙에 따라 두려워하며 24절과 25절에 보시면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 또한 엘리바스가 욥의 탄식을 하나님을 향한 대항으로, 항쟁으로 여긴 것입니다. 그리고 26절에 악인은 공포에 질려 하나님을 향해 마지막 발악으로 하나님께 달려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27절은 해석하기 좀 어려운 구절입니다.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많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구약 시대 때의 기름은 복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엘리바스는 악인을 23절에 보시면 배고파서 음식을 찾으러 다니는 굶주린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의 표현은 하나님을 향한 엘리바스의 표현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록 엘리바스가 성경이 그라는 대명사를 연속적으로 사용을 하지만 27절은 악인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표현이다라고 전체적인 문맥을 통해 보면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28절에 악인이 거주하는 곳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던지 아니면 그 악인이 거주하는 곳에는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29절에 악인은 절대로 부를 취하지 못하며 재물을 취하지 못하며 30절에 그들은 하나님의 뜨거운 입김과 같은 징계로 말미암아 말라 비틀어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절에 그들은 헛된 것을 믿음으로 헛된 것을 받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과 33절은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다 채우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고 35절에서는 자식도 없이 그의 집이 다 타버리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5절은 그들은 자식을 낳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제약을 잉태하게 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고백한 것은 죄인의 행위보다는 그들의 결과에 하나님의 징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바스는 지금 욥을 죄인으로 정죄하며 그에게 있는 고난을 징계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가 말한 그 저주의 결과는 총 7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인의 삶은 평생 고통 속에 있을 것이다 말합니다. 두 번째, 항상 죽음과 징계의 칼로 쫓겨다닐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세 번째는 항상 배고픔에 굶주릴 것입니다. 네 번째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척박한 곳에 거주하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다섯 번째는 악인은 절대로 재산을 모으지 못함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헛된 것을 쫓고 결국 헛된 삶이 될 것이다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후손도 없을 것이고 그들이 낳은 것은 고통과 죄악뿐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엘리바스가 말하고 싶은 것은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법칙에 따라 욥이 죄인이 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세 가지로 욥이 죄인이 됨을 오늘 본문을 통해 드러냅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욥은 죄인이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왜냐하면 그의 삶에는 고난으로 지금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징계로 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므로 결국 하나님을 평생 대적하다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욥을 죄인으로 단정짓는 엘리바스입니다. 오늘 본문 엘리바스는 본인의 잘못된 신앙적 오류로 욥을 정죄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이 엘리바스처럼 각자의 개인의 특별한 경험을 매우 중요시 여기며 각자의 신앙관으로 나의 가족을, 이웃을 정죄하지 않는지, 통제하지 않는지, 판단하지 않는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들 모두는 각자의 인생의 각자 다른 속도 속에 다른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남을 통제하도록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항상 침묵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길만 묵묵히 걸어가라는 것도 아닙니다. 때론 나의 믿음관을 나눌 때도 있고 나의 생각을 드러낼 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엘리바스처럼 나의 생각만 맞다, 나의 경험은 매우 특별한 경험이다, 너희들은 나의 경험을 들어야 한다라는 그 자세는 버려야 합니다. 우리들의 삶은 누군가를 이기려는 경쟁이 아닙니다. 함께 더불어 같이 살아가되 드러난 하나님의 성경 말씀 안에서 각자의 삶의 속도에 그리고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그 예수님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순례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누군가가 나를 앞질러 간다 할지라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나의 속도로 나의 믿음의 분량대로 나와 함께 거하시는 예수님과 그 길을 걸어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시편 24편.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갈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 인생의 제일 큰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곁에 가기 전까지 사명으로 주신 그 일들을 놓치지 말게 하소서. 그중 가장 좋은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산에 오르기 위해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기 위해 나의 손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소서. 경쟁하는 자가 아니라 나의 속도대로, 나의 믿음의 분량대로 꿋꿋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게 하소서. 나의 마음이 헛된 것에 빼앗지지 말게 하시고 경쟁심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항상 겸손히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드러내신 그 뜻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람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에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